홍콩 분이 직접 그러셨는데 대만 사람 보고 자기의 시체를 밟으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홍콩의 지금 이 상황을 보고 대만은 절대 중국으로 넘어가지 말라.
지금 현재 홍콩의 문제는 자유가 점점 없어지고 수입의 불평등도 점점 심해지고 우리의 부동산 가격도 점점 올라가고 있고 사람은 집을 못 삽니다. 우리의 정부는 우리가 선택할 수 없는 그게 제일 큰 걱정입니다. 우리는 진정한 보통 선거권, 우리의 민주화를 원합니다.
人林郑月娥谨此宣示香港特别
그래서
홍콩 유학생들의 말에 따르면 지금 중국 넘어가는 중국의 일부분이라는 건 사실인데 시위를 하는 거는 일단 자유, 우리의 자유, 직선제라든가 민주주의를 되찾고 싶은 그런 생각 때문에 그런 겁니다.
行政区基本法。
대만에서 인권 활동을 하는 그런 분 계신데 그분이 페이스북이나 SNS에서 중국을 비판하는 그런 글을 썼었는데 잡혀갔어요. 무슨 인권 활동을 도와주러 갔었는데 잡혀갔어요.
Who works with an NGO for human rights in China.
그리고 지금도 중국의 감옥에 갇혀 있습니다.
Lee was arrested when entering China for, quote, subversion of state power. He has been in jail since.
그러면 저희도 두렵죠. 예를 들어서 지금 인터뷰를 하는데 그러면 만약에 나중에 저도 잡히지 않을까 그런 두려움이 있죠.
우리 유학생들이, 중국 유학생들이 다 모여서 여기에서 우리 애국심을 표시하려고 그래서 왔습니다.
지인분 중에 한 분이 지금 정치학과 박사과정을 밟고 있는데 한번 물어봤었어요. 나중에 무엇을 할 거냐. 그 친구가 그랬었어요. 중국을 바꾸고 싶다. 그랬었는데 어떻게 <laughs> 할 것인가 저도 되게 궁금하고 지금 한국으로 온 중국 유학생들도 중화 사상을 품고 있고 그리고 대중국주의를 한국에서도 하고 있죠.
우리가 중국을 사랑하는 이유니까 그래서 오늘 여기에서 활동하는 거예요. 홍콩 경찰들이 다 사회 위해서 이런 행동을 하니까 그래서 우리 무조건 홍콩 경찰을 지지합니다.
지금까지 만난 중국 학생 중에 한 명 빼고는 거의 다 중화 사상을 품고, 네, 그쵸.
다 있는 거네요.
예를 들어서 한국 와서도 카카오톡 안 하는 거, 네이버, 구글을 안 하는 거. 그러니까 중국을 떠나고도 중국만의 SNS를 하는 거?
웨이보 같은 건가?
예.
교수님이 중국 사람 말고 다른 사람들은 이 상황, 이 사태를 어떻게 보느냐 좀 객관적으로 봐라 그렇게 말씀하신 적이 있었는데 그 중국 학생이 저 구글도 하는데 근데 구글에는 중국을 욕하는 기사밖에 없어요. 막 이러는 거예요. 유학을 왔는데 외부의 소식을 받아들이지 않냐 그런 안타까움이 있죠.
1980년 광주의 소식을 해외에 보도했던 외신 기자가 그러했듯이 우리 역시 홍콩의 상황을 더 많이 알리고 국제사회의 여론에 반영될 수 있도록 힘써야 할 것입니다. 우리나라의 역사와 맞닿아 있는 홍콩의 현실을 바로 보고 그들과 함께해 주십시오.
한국 사람들은 항상 홍콩 사태 원래 80년대 한국 광주 사건 서로 연결하고 얘기하는데요. 제 개인적으로 생각해요. 전혀 또 다른 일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지금 홍콩 사태를 보면은 홍콩 뒤에 여러 가지 나라 중국 내정을 간섭하고 있어요. 예를 들어서 미국, 예를 들어서 영국 등 여러 가지 나라. 그래서 중국 내정 간섭하면 안 된다고 생각해요.
네, 여기는 대한민국이고 자유민주주의 국가고 언론 표현의 자유도 있고 그런 나라인데 수업 시간에는 분명히 광주 민주화 운동 사건이 나왔는데 그러면은 교수님은 설명을 해드려야 되잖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계속 아 이거는 한국만의 상황이다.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니다. 그렇게 말씀하세요. 분명히 중국 학생을 두려워하고 있는 거죠. 뭐 중국인 유학생회가 학교랑 뭐 교류? 교섭을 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크기라고 해요.
대자보를 두고 중국인 유학생들과 실랑이가 잇따르는 등 홍콩 시위를 둘러싼 갈등이 국내 대학가로 확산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경찰에 고소장을 내고 수사를 요청했습니다.
대학가에서 대자보를 불허를 한 학교 되게 많잖아요. 그것도 중국 유학생의 눈치를 보는 거 아닌가 싶습니다.
각국의 대표들, 우리나라 정치인들 역시 중국의 막대한 정치적, 경제적 영향력을 인식하여 홍콩 시위에 입을 닫아왔습니다. 한국의 정치인들에게 요구합니다. 홍콩의 목소리에 답하십시오. 그리고 한국의 대학생 청년 여러분께도 부탁드립니다. 홍콩의 민주주의가 찾아오는 그 날까지 관심을 갖고 지켜봐 주십시오.
국가에서 하는 거는 어쩔 수 없다고 생각을 해요. 왜냐면 대통령까지 나서서 무슨 말을 하면은 외교적인 문제가 생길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 그래도 한국 시민들이 충분히 홍콩 사태에 대해서 관심이 보여준 것 같다고 제가 생각을 해요. 저도 그렇고 홍콩 사람도 그래요. 감사하죠. 부모님한테나 주변 지인한테 우리가 이번 선거 아니면은 우리가 자유를 지켜야지, 그래야 홍콩 지금 이 상황이 안 될 수 있다. 그렇게 자주 주변 사람한테 설득을 시키는 편이에요. 민주는 전파할 수 있는 거라고 저희가 믿고 있습니다. 민주를 지키고 있으면은 대만도 홍콩으로까지 중국으로까지 민주를 전파할 수 있을 거라고 저희가 믿고 있습니다. 민주는 무엇인가를 가르칠 의향이 있다고 그런 것입니다.